세종대왕 동상 옆에 에, 지금 그 저 백선엽, 백선엽 장군 그 추모 그 드리는 옆에 어, 신석울 목사님, 에, 옛날에 코미디언 출신이죠. 에, 목사님이 애국을 위해서 그렇게 부르짖다가 아, 이번 팔월 십오일 날 그 광화문 집회에 어, 연사로 나와가지고 연사로 말씀드리고 나서 어, 이 정부에서 코로나 검사를 받아라 해가지고 아마 보건소 가서 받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보건소에서 어, 확진자로 있어가지고 뭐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보통 뭐 저 개인 그 저 실에 있잖아요. 어, 저는 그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보호자도 없고 혼자서 개인 그 입원실에서 뭐 주사나 이런 거를 맞는다는 게 좀 불안해요. 왜냐하면은 이 정부가 살인 정권 아닙니까? 살인 정권이라 어, 나쁜 그 죽을 수 있는 그런 그 주사를 투입할 수도 있고요. 아, 죽이려고 마음 먹으면은 얼마든지 죽일 수 있거든요. 또 이 신석울 목사님이 굉장히 이 정부를 잘못된 것을 지적을 많이 했어요. 주의 종으로서. 예. 많이 하고 그 대통령이 문재인이가 좀 깨닫고 다 돌아오라고 굉장히 목사님이 많은 발언을 하고 했는데 어, 갑자기 그렇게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제 견해입니다. 어, 사람이 죽으면은 부검을 해야 되는데 부검도 안 하고 뭐 전염병이라 이래가지고 예, 이라는 핑계로 어, 어, 가족이 전부 다 미국에 있고 그 사모님만 한국 계시는데 그 사모님도 요양원에 있어요. 굉장히 편찮으십니다. 에, 그래서 의문스럽고 뭐 가족이 어, 부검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야 되는데 가족이 미국에 있으니까 이게 뭐 가족이 없으니까 아, 그냥 일사천리로 어, 화장을 했습니다.
오늘 그 미국에 있는 아들 둘이가 며느리하고 오시는 것 같아요. 한 앞으로 지금 한 이십 분, 뭐 세 시 반에 온다는 얘기인데, 많은 이렇게 저 기독교인들 또 시민들이 이렇게 목사님의 뭐 순교도 되고 순국도 되고, 예, 나를 위해서 어, 부르짖다가 이 코로나, 이 코로나는 누가 가져왔습니까? 문재인가 가져왔잖아요. 우한에는 왜 가져온 줄 압니까? 우한에서 코로나가 발생하면은 어떻든 간에 옛날에도 한 고을이 전염병이 발생하면은 그 고을을 폐쇄를 시킵니다. 밖에 못 나가게. 그런데 중국 우한에서 이 코로나가, 이 폐렴이, 우한 폐렴이 발생했는데 우리 정부의 문재인이라는 대통령이 공항에 외국인들 들어오게끔 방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 들어왔어요. 들어오고 일단 퍼지고 이게 한국에서 퍼뜨리고 나서 지금 와서 뭐 교회를,
집에서 이제 출발한대요. 성내동에서. 그러면 한 시간 정도 자녀분들.
아, 그렇습니까? 아, 한 시간 정도. 예. 이제 성노동에서 아마 자녀들이 출발한다 그러네요. 어, 문재인가 이, 이 코로나를 수입해 놓고는 지금 교회를 핍박하고 국민들을 억압하고 있습니다. 하네요. 어, 못 먹고 살아가지고. 그런데 왜 자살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자살하더라도 청와대 앞에 가서 할복 자살을 하든지 하면은, 어? 의인이라도 되지. 앞으로 그 생활이 어려워서 자살할 분들 자살하지 마시고 투쟁을 하시든지, 자살하고 싶으면은, 정하고 싶으면은 청와대 와가지고 하세요. 청와대 앞에서 할복 자살을 하든지 하세요. 그러면 의인이 됩니다. 의인이. 이렇게 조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에...